안녕하세요. 대전 충청권 대표 부동산 주식회사 유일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청남도 논산시 연산면 한전리에 소재하고 있는 토지로 논산 대전을 오가는 사 차선 도로인 계백로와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대도로변에서 잘 포장되어진 길을 따라 우리 토지로의 접근도 수월한데, 우리 토지와 접하고 있는 도로도 조만간 육 미터 폭으로 확포장 진행될 예정에 있어 지금보다 훨씬 더 진출입이 양호해지고 십여 분대의 고속도로로의 접근도 가능해 물류 유통업을 운영하려고 부지를 찾고 계시다면 관심 가져보시기 바라고요. 우리 토지는 약 오천여 평이 조금 넘는 넓은 면적이기 때문에 대전, 논산, 계룡 등의 인근으로 업종에 구애받지 않으면서 규모 있는 공장이나 창고, 물류 유통단지 등의 집약적인 단지로 개발 운영하실 분께도 아주 적합할 것 같습니다. 또 필요에 따라 필지 분할을 통한 분할 매매도 진행할 예정이니 적극적으로 상담 받아보시고 원하는 용도와 규모에 맞는 토지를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토지에 대한 기본 공부 현황입니다. 총 세 필지의 토지로 총 면적은 만 육천오백오십사 제곱미터 약 오천팔 평이고요. 전체 면적을 일괄 매매 또는 분할 매매도 진행합니다. 지목은 임야, 용도 지역지구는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준보전산지 등이며 일괄 전체 필지 매매 시 매매 가격은 삼십억 원입니다. 필지의 바깥 경계선을 대략적으로나마 빨간 선으로 표시해 보았고요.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방향은 화면 위쪽이 남쪽, 아래쪽이 북쪽 방향입니다. 이상 오늘 매물에 대한 설명은 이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우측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 주시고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까지도 꼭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